스파이크 돌격.
레이나, 너 기타 칠 줄 안다고 누군가 나한테 말해주던데. 나중에 연주해줄 수 있어?
앞쪽을 정찰한다. 적을 발견했다.
재장전 중.
알아볼까?
비지점 적 다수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나가지.
소바 형.
응?
궁극기가 준비됐어. 녀석들 지는 광경이 아주
타이밍 큐 할래?
왜?
볼만했어.
누구 있어?
그 전판 요루.
어, 그 여미새? 아니 그 여자 목소리 낸 얘.
아니 여자 맞아. 여목이 아니라 여자야.
아 진짜요?
어.
준비됐어.
몰라.
지역시야.
일단 이 판하고 생각해볼게.
잘 가라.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러면 내가 세이지를 했어야 했는데. 킬 줘야지 형님한테.
내가 처리하지. 궁극기 준비 완료.
<gasps> 와 반전 목소리.
형 전판 클로버 걘데? 클로버 그 전판 스카인데? 클로버 상대?
오. 저 사람 잘하는데. 이거 돌리거나 아니면 역으로 돌아가지고 B 갈 가능성 있으니까 두 명만 한번 가보실. 어 이제 이따가 두 명 빼고 가면 되니까.
오케이.
네. 아 저기 있네요.
30초 남았습니다.
역시 내 말이 맞았어. 그럼 양각으로 덤비면 되겠네요. 각화살? 얏?
1대1로 겨루자.
아 칼이면 좀 그런가?
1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칼이 낫지 않나? 칼자지 차라리.
아 그럼 죽을 가능성이 높아. 저 지잖아.
소바 형 빨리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난 저 클로브와는 달라.
아 나 친추 잘 안 하. 와 이제 친구 10명 됐다.
파티 초대했어. 받아 빨리.
목표 위치는 시야 확보 중. 놈들이 저기 있다.
잘 안 보일 거다.
어. 나이스.
폭탄 받아라!
30초 남았습니다.
좋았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아직 멀었어.
잡아줘. 제발 잡아줘.
세 명 처치.
어, 나 형님 잡아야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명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에이스?
궁극기가 준비. 1대1로 겨루자.
오이. 오이.
임무 완료. 이번엔 안 되지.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바로 지금이 남은 힘을 발휘할 때야.
아이스 형님 따라가겠습니다.
앞쪽 정찰 중.
나도 따라갈게.
집중한 방어 개시.
헤븐.
A 지점.
적 처치 완료. 한 명 처치. 불안정화 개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쟤 뭐해?
공격팀 승리.
누가 여기 좀 치워.
형님 잘 있어.
난 쓰레기는 안 건.
바이바이.
게임을 찾았습니다.
훈련은 끝났어. 이제 실전이야.
스파이크 돌격.
적 체임버 말은 무시해. 분명 다른 꿍꿍이가 있을 거야.
비켜.
응. 왜 이래 갔어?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도움! 야, 잠시만, 이거 뭐냐? 살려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외래 55. 아, 외래 잡아줘야지. 55라니까? 아, 힐 빨았다.
30초 남았습니다.
어, 야, 뒤에 온다. 야, 야, 뒤에도 있고. 야, 뒤에도 있고, 나무도 있어.
다음.
나이스. 괜찮을 거 맞아? 15초 남았는데?
적군이 한 명
나이스!
새 완료.
남았습니다.
해주나? 해주나?
궁극기 준비 완료.
진짜?
10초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다 끝났어.
결혼?
받아들이라고.
야, 아이소. 플레이리스트 좀 공유해줘.
집중할 시간이다.
와, 제트님 우리 빠져줘야 돼. 빨리 빨리 우리 빠져주자. 저기 지금 둘이 데이트 한대잖아. 가래잖아, 우리한테.
1대1로 겨루자.
가자, 빨리. 야, 레이나님 지금 방해하면, 아, 갔네. 이미 데이트 못하겠다. <laughs> 뭐냐?
날 움직이자.
여기 세이지. 미드 가는 거 조심. <laughs> 아, 뭐 하는 거예요, 네오님. 지켜줬어야죠.
눈을 가려.
아, 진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저거 칼 뭐야? 저거 나무 박스 저거? 와. 어, 안 돼.
30초 남았습니다.
찍혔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그니까. 테무에서 온 박스로 만들었나봐. 약간 올리브영에 저거 빠른 배송하면 저런 봉투에 담겨져 오거든. 까비?
전반전 최종 라운드.
충전하고 쏜다. 간단하지?
저거 찢으면 바로 찢어질 것 같아. <laughs> 네, 이거 네온 칼. 찢어질 것 같은데, 이거?
네오님 이 칼 이거 올리브영이랑 이거 상자 똑같은 거 써요? 어, 갔다. 잘렸다 바로. 도망가자 우리. 어, 아 올리브영이었어? 올리브영 빠른 배송이요? 아니면 그냥 배송이에요? 빠른 배송은 약간 이상한 봉투에 어, 제트님 괜찮아요?
좋아, 가자.
아, 그냥? 확인했어요. 아, 뭐야 이거. 야, 헤븐의 브림. 여기들, 여기들. 네온, 네온, 봐줘, 봐줘.
한 명 남았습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한 명 잡고 궁? 보여주겠지.
30초 남았습니다.
해주면 아이소랑 결혼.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예? 아니, 뭐 아까 결혼이라며. 응. 채팅 올려볼래요, 좀? 보여요?
10초 남았습니다.
보이죠? 그렇대잖아. <laughs> 남자 좋아하시는 거 아니었나?
스파이크 설치 완료.
그니까 솔크는 아니겠다.
탈출.
네? 응. 봤어요? 여친이, 전 여친인가, 그럼? 전 남친인가? 뒤.
시도는 좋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결혼? 진짜 결혼?
자, 가자. 전기 충격.
아, 까비. <laughs> 야, 결혼. 솔크겠네.
공수 교대.
명심해. 총 맞으면 아프다.
응? 어, 야, 미드가 좀 많은데? 아, 야, 야, 아이소가 다 잡으면 되겠다. 야, 우리 홀로를 어디 갔냐? 야, 어디 갔냐? 어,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이번에 에이스하면 아이소랑 결혼.
심장새. 궁극기가 준비됐어.
스파이크 설치.
이거 체임버 64. 한대. 진짜 에이스? 레이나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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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뭐야 이거 완두콩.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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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봐. 빨리 에이스. 에이스를 해야지, 클러치가 아니라.
시야를 훔치겠어.
아, 와, 와이프가 몇 명이냐, 아이소?
클러치.
와, 카사노바네, 완전. 바람둥이다. 오, 야!
매치 포인트.
어!
상대 세이지에게 집중해. 부활을 막자고.
그거 맞아요, 레이나님? 그거 맞는 거야? <laughs> 아니.
놀고 싶다면 나도 놀아주지.
아, 저 모니터 꺼져가지고 갑자기 못 봤어요.
발.
야, 우리 제트 어디 갔어? <laughs>
진압 완료.
나이스.
재장전 중.
아이소 이번에 에이스 하면 그냥 네온이랑 사귀면 되겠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니, 그러면은 누구를 원해, 네온 말고. 제트는 지금 나갔어. 그럼 네온밖에 없어.
적 처치.
나이스.
목표 위치는
야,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야, 여기 브림, 브림. 도와줘요. 도움, 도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진짜로 도움이 필요해? 어? 어? 필요 없어. 야, 잠시만.
의무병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명 처치. 궁극기 1대1로 겨루자.
어? 아, 에이스 안 되잖아. 아.
아, 얼른 쓸어버리자.
아, 1kill 더 했으면 이거 네온이랑 커프크인 건데. 아쉽다. 그쵸, 네온님. 아, 너무 아쉽다. 아, 그니까 왜 뺏었어요, 제트님. 아, 아, 더러워.
자, 이제 나가자고.
어, 죄송합니다. 어. 아, <laughs> 와, 이혼하자, 와. 걔랑은 사귀기 싫은가 봐. 와. <laughs> 네오님, 네오님, 우리 제트는 어때요? 우리 제트. 성격이 좀 좋아 보여, 우리 제트가. 어때요? 와, 전 남편 앞에서.
적.
남자구나, 제트가. 여자일 수도 있지, 제트. 모르는 거잖아요. 잠시만, 이거 뭐야? 야, 여기, 여기. 님 여자애, 그럼.
스파이크 설치.
한 번에 간다! 한 놈씩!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어딜 감히!
나이스. 야, 이거 어떡해?
간다! 뒤에 적 발견!
아파, 아파. 야, 얘 각폭 아니냐? 맞는데? 궁 쓰는데? GG, 수고했어요.
다 됐어. 욕불을 받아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격팀 승리.
응원해요.